네, 개념원리 대수 551번 연습 문제입니다. 자, 두 자리 자연수 중에서요, 4 또는 7로 나누어 떨어지는 수의 총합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4의 배수 중에서요, 두 자리 자연수라 그랬으니까 12부터 시작이겠죠? 4의 배수는. 그리고 맨 마지막이 96에서 끝납니다. 4의 배수는. 그쵸? 자, 그러면 원래 100 안에 4의 배수는 25개가 있습니다. 그쵸? 100까지 딱 나눠 떨어지니까. 근데 두 자릿수라고 했기 때문에 마지막 100은 한 개 빼야 되고요. 앞에 있는 4와 8 두 개를 더 빼야 되니까 전체 22개가 되겠네요. 4의 배수는. 자, 7의 배수 중에서 두 자릿수인 것은 14부터 시작이죠. 맨 마지막이 98입니다. 그쵸? 자, 98 나누기 7을 해봤을 때 14개거든요. 근데 앞에 한 자릿수인 거 빼야 되니까 13개가 남겠습니다. 자, 그러면 4 또는 7로 나누어서 나누어 떨어지는 것. 그러면 4와 7의 공통의 배수인 28의 배수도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근데 28, 56, 그리고 84, 요거 3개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있잖아. 4의 배수의 총합은 2분의 항수, 아까 22개라고 했고요. 첫째 항과 마지막 항을 더하면 108이네요. 요렇게. 그 다음에 7의 배수 2분의 항수는 아까 13개라고 했었죠. 첫째 항과 끝항을 더해 보면 112가 됩니다. 거기에서 얘네를 빼야 되거든요. 그러면 2분의 항수는 3개고요. 첫째 항과 끝항의 합이니까 28과 84를 더하면 112가 되겠습니다. 요렇게요. 자, 그러면 요거 계산을 할 때요. 2로 먼저 좀 나눠볼까요? 요거 약분하면 54, 이거 약분하면 56, 여기도 마찬가지 56입니다. 그쵸? 그럼 22 곱하기 54에서 13 곱하기 56에서 3 곱하기 56을 빼야 되는데요. 뒤에 있는 거 먼저 할까? 13에서 3을 빼고 56을 곱하면 되겠죠. 두 개 인수로 묶어가지고. 그럼 이게 12니까 560이 됩니다. 22 곱하기 54만 해주면 되는데요. 54 곱하기 20 플러스 2로 해볼까요? 일단 앞에 있는 녀석은 2, 4, 8, 2, 5, 10, 1080이고요. 뒤에 2를 곱하면 2, 4, 8, 2, 5, 10, 108이 됩니다. 따라서 더해주면 1, 1, 8, 8이 되는데요. 거기에 560을 더하면 문제의 정답이 되니까 뒤에가 끝에 자리 8이고요. 여기는 4고요. 여기 7이고요. 1, 1748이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